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코드입니다. 어지거리 덕후일기 건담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의 컨셉은 저번 시간에 금색이었으니까 이번 시간 은색의 <laughs> 건담으로 해봤습니다. 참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진짜 무의식의 흐름으로 탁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파츠가 보시면은 팔이 똑같고 팔하고 다리가 동일한 기체에, 아, 아니다. 머리 빼고, 머리랑 백팩 빼고 동일한 기체예요. 그래서 뭔가 심심하긴 한데 그래도 백팩이랑 달아놓은 팔 쪽에 있는 파츠 이거 달아놓으니까 그렇게까지 심심하진 않네. <laughs> 야, 근데 이게 이렇게 됐다고? 와, 이런 느낌? 딱 클로를 쓰는데 이런 느낌? 오, 좋다. 자, 그러면은 시작합시다. 오늘 또 그거지, 사천왕.
ミッションカウンターです。
마지막 사천왕. 그렇지. 사천왕 화염의 크로칸테 갑시다.
このミッションの相手は四天王の黒カンテだ。
真紅のカラーリングの機体を操ることから火炎の黒カンテって異名があるんや。
バトルトーナメントの時には四天王のリーダーだと名乗っていましたね。
それ言うた後すぐ否定されてたからほんまのところは分からんけど、黒カンテはめっちゃ紳士的な人格者で正々堂々とした勝負を好むことで知られとるんや。そういう意味じゃあの4人の中で一番リーダーっぽいかもしれんな。
うん、騎士道精神の持ち主ということか。
正面からの力勝負なら望むところだ。
紳士面した男なんて信用できたもんじゃねえけどな。急に狼になっちまうかもしれねえぞ。
真島くんってさ、ひょっとしてツッコミが欲しくてわざとボケてる？
はは、何のことやら。ま、あんな連中の一味なんだ。気を許すのは迂闊だぜ。
いずれにしても高い実力を持っていることは確かだ。メンバー選出は君に任せる。君が適任だと思うものを選んでくれ。
안 깼던 익스트림 쪽으로 가니까 이렇게 뭐 멤버를 직접 고를 수 있게 해주네. 건담 자체는 정해진 거고. 그러니까 저는 제가 골랐던 거는 제가 깼으니까 제가 멤버를 정해서 기체도 정해서 갈 수 있었던 거고, 안 깬 건 이런 식으로 가네. 그러면은 미사 레임 무대뽀 가자. 출격. 빨갛다. 뭐야? 오.
よくぞここまで来た。それでこ そ四天王最強たる私の相手にふさわしい。
눈이 아픈데 잠깐. <laughs> 입에 눈이 아픈데.
さあ、ダメージを回復してやろう。貴様たちの全力を持ってかかってこい。
回復してくれるなんて余裕じゃない。
이야, 멋있네.
後か ら慌てても知らないよ。
아, 그리고 대사 끝나고
ふん。私を楽しませてくれ。
지금 비상. <laughs> 비상인데 비상 아님. 제가 요즘에 삼국지에 그거 정신이 팔려 있어서 <laughs> 이걸 저는 어쨌든 이 녹화를 다 끝나면은 일단 이 아이를 커스텀 먼저 한단 말이에요. 녹화가 다 끝나면. 그리고 나중에 뭐 레벨을 해야지 뭐 그런 느낌으로다가 하는데 삼국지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레벨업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피가 저 날리고 46만이고 지금 원거리 무기가 이 정도밖에 안 깎입니다. 130. 원래 한 2000씩 깎이는 건데. <laughs> 큰일, 큰일. <laughs> 그래도 다행히 이거 비상인데 비상이 아닌 이유는 근접 무기가 제가 쓰던 거기 때문에 데미지는 잘 나온다.
甘い。
근거리가. 그리고 다행히 하이퍼 트랜스 그 모드는 영향을 안 받아서 이렇게 하면은 근접이 훅 강해진다.
私もよくよく
그리고 GN 팡렉은 원래 데미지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무엇이냐, 경직용으로 쓰기 때문에 다행이다.
私が追い込まれるなどありえん。小尺な。
戦いぶりは立派だったけど、勝つのは私たちだよ。
バカが、その程度で俺に勝ったつもりか。我が奥の手を見せてやろう。恐怖に震えるがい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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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ネオジオングだと。ありなのかよ、そんな手が。
大ありなんだなこれが。さあ、俺の真の力をとくと見るがいい。貴様らのガンプラ燃やし尽くしてやる。
遅い。
강해지는 바이러스를 입힌 채 네오중이 탔다. 말이 안 돼. 잠깐.
突撃させる。
아, 이걸 때려도 씨, <laughs> 저거밖에 안 깎여. 어쩔 수 없다. 이거 안 통하겠지? 경지가 안 통하겠지? 이건 그냥 붙는 수밖에 없다.
いいわけだ。
붙어서.
遅い。
아, X 스킬 하나는 원거리구나. 아, 근거리구나. 그래서 많이 깎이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되지. 오, 잠깐. 회복해, 회복해.
これ以上はやらせない。
아, 어빌리티도 개성을 안 해놔가지고 피도 잘 안 찬다.
突撃させる。
おりゃ、逃がさない。しまった。
なめた真似を。
ああ、私のパーツ。遅い。
なめた真似を。
붙어버리면 되지, 일단.
逃がさない。逃がさない。
예? 후. 뭐 제대로 안 깨진 것 같은데 괜찮나?
そんなバカな。私は四天王最強のなのだぞ。
まったく、あんなのを持ち出しておいて負けるなんてアホとしか言いようがないね。
팩폭은
こんな結末私は認めんぞ。
조금 심했다. 저 팩폭은. <laughs>
よし。
이제 다 모았으니까 원래 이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원래 하나하나 차는데 색깔별로 이제 다 모았으니까.
私たちを敵に回したのが間違いだったね。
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예. 그럼 다음 시간에는 제대로 또 <laughs> 해봐서 하도록 할게요. 아마 다음 시간부터 조금 힘들어지겠지? 자, 잠깐 훑어볼까?
ミッションカウンターです。
카오스 만나러 가야 되니까 점점 좀 세지겠지? 다음 시간부터 그냥 익스트림으로 가면 되겠다. 뭔가 깨져 있는 게 없으니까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 이 정도면 뭐가 나온지 아니네. 파츠가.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ミッションカウンターです。
즐거움하셨나요? 즐거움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